그리고 여기는 구간 단속이에요. <laughs> 그래서 80을 지켜야 돼요.
아, 네.
지금 80 이상이거든요. 네, 여기는 처음과 끝을 80, 80을 체크하고, 그리고 처음과 끝에 평균 속도가 80을 넘지 않아야 돼요. 이게 구간 단속이에요. 처음도 찍고 마지막도 찍고 그 중간 평균 속도도 찍고 시간을 계산하거든요.
네. 네. 아, 근데 고속도로가 더 쉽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제 보니까 조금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고속도로가 어려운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속도가 빠르다는 거.
네.
자, 그걸 오늘 제가 해결을 해버릴 거예요.
네.
두 번째는 진출입이에요.
네.
근데 진출입은 동그랗게 돌아서 램프 구간이 있었죠.
네.
그런 게 이제 어렵거든요.
네.
그럼 속도만 잘 줄이면 돼요. 거기서는 어디까지 속도를 줄이면 되냐? 규정속도 적혀 있는 데까지 줄이면 돼요.
네.
40 적혀있다 40, 30 적혀있다 30. 그러면 적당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좀 더 적당하려면 거기에서 플러스 5.